존경하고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들, 서초구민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와, 엄청 뜨거워요. 저희의 열기도 뜨겁죠? 이제 서울이 뒤집어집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의 열기가 저희 김문수 후보에게 전달되고 있고 국민들께 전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엊그저께 백이십 원 카페 아메리카노 듣고 화가 나시죠? 아니, 커피 원가 백이십 원 얘기하는 사람이 무슨 경제를 살리겠다는 겁니까? 예전에는 삼성은 망할 기업이다 하더니 지금은 삼성이 경제를 주도해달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선거가 되니까 말을 바꾸고 있는데요. 선거가 되니까 말을 바꾸고 그 다음에는 그러나 그 본심이 나오는 거예요. 커피 원가가 백이십 원이다. 그러면 자영업자들은 전부 폭리 악덕업주입니까, 여러분? 아니죠? 그 다음에 호텔 노쇼 경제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이거는 사이비 경제학도 아니고요. 이런 생각으로 어떻게 나라를 살리겠다는 것인지, 여러분, 이런 후보에게 나라 맡기겠습니까, 여러분? 김문수 후보랑 이재명 후보를 비교할 거면요, 경기도지사를 같이 했는데 달라도 너무 다르다. 아시죠? 자, 김문수 후보는 돈을 벌어준 사람입니다. 삼성 반도체 공장을 평택에 유치하고 엘지 디스플레이 공장을 유치하고 판교 테크노밸리 단지를 만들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되겠네. 자, 이렇게 기업을 유치하고 아이티 단지를 만들었습니다. 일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일자리를 만들고 성과를 낸 사람 누구? 그런데 뭐 아시죠? 이재명 후보 된 다음에 경기도가 빚더미에 올라간 거 아시죠, 여러분? 자, 그러면 경기도를 살린 실력으로 대한민국을 살릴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보면 성과를 얘기하면 더 얘기할 것도 없다. 그런데 도덕성이라는 것, 인성이라는 것은 지도자의 기본 중 기본 아닙니까, 여러분? 자, 한번 보십시오. 이 후보자 개인의 도덕성하고 인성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뭐 우리 후보가 형수한테 욕설했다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자, 뭐 이런 거 더 얘기 안 해도 돼요. 대장동 얘기 안 해도 됩니다. 광교 신도시 개발에도 후보는 주위에 구속된 공무원도 없고 갑자기 의문사 한 사람도 없는 거 아시죠, 여러분?
청렴, 영생, 부패, 즉사도 아시죠? 이런 청렴한 분, 깨끗한 분이 계시면, 계시냐 하면 우리 후보자, 배우자도 마찬가지잖아요. 법카사타는 이야기 못 들으셨죠? 오늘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후보자 부인끼리 한번 토론해보자. 그건 다른, 아니 다른 게 아닙니다. 검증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후보자 검증, 배우자 검증하자 그랬습니다. 여러분, 김혜경 여사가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후보자, 배우자도 검증해야 된다고. 근데 왜 말을 바꿉니까, 여러분? 여러분, 후보자, 배우자 검증은 기본 중에 기본 아니겠습니까? 자, 검증을 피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지도자들 자격이 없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제 도덕성이나 또는 우리의 그동안의 성과를 보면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 돼야 된다는 것은 더 우리가 뭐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이제 새미래민주당이라고 있어요. 이낙연 대표가 고문으로 있는 새미래민주당. 저도 그 새미래민주당하고 이런저런 어, 그 당대표하는 정병헌 의원이 저하고 옛날에 또 파트너였습니다. 제가 문방위 간사할 때 파트너였는데 이런저런 논의를 계속 해왔는데 새미래민주당이 뭐냐? 이재명의 민주당에 도저히 참 같이 할 수 없는 이재명의 민주당의 비양심, 비도덕, 그리고 권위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재명의 나라가 폭압적인 권위주의 정권이 될 것 같기 때문에 거기에 같이 못하는 민주당 세력들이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 양심 민주 세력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새미래민주당이 이 우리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와 이제 연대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뭐냐? 이제 반 이재명, 반민주 세력, 한마디로 이재명이 상징하는 반폭정, 반폭압, 이, 아, 폭정, 폭압, 거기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다 같이 연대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사법부를 정말 파괴시키고 대법원장을 탄핵하고 대법원장을 특검하고 그리고 대법원장을 청문회 세우는 사법부를 파괴하면서 입법 행정을 모두 가지려는 이 폭압적인 이재명에 반대하는 세력이 이제 모두 한, 하나가 되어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와 함께 국민 여러분들께 더 자유로운 대한민국 만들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죠.